아이고, 일단 오랜만에 또 도일밴이 안 됐습니다. 어... 샬럿 라인전은 좀 밀리겠네요. 아, 일단 멜빈 있으면은 밀리지는 않을 겁니다. 음, 근데 우리가 막 물어다 주고 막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멜빈 있으면 조금 수비적으로 가야 돼요. 뭐 멜빈하고 디아나가 잘 맞더라고요. 일단 근데 멜빈 있으면은 기방할 때는 좀 편합니다. 오, 엘프리데? 엘프리데랑 아휴, 모르겠다. 어, 삼원딜이네요. 어, 절 딱히 막을 만한 사람은 없습니다. 굳이 따지면은 트리비아? 어, 벨저하고 뭐 제키엘이 막을 수도 있는데, 근데 탱커들이 막으면은 얘들 못 버텨요. 탱커들이 막으면은 티엔한테 엘프리데랑 샬럿 죽을 겁니다. 아, 샬럿은 모르겠는데 엘프리데는 좀 힘들 거예요. 그래서 트리비아가 막을 것 같습니다. 저. 여기서 제일, 제일 최악의 선택은 제일 최악의 선택은 어, 제키엘이 막는 거고, 제키엘이 막으면 뭐 이건 이 게임은 저희가 이긴 거고, 그 다음 최악의 선택은 벨저. 그나마 최선의 선택은 트리비아. 트리비아는 그런데 별거, 별거 없고, 음, 박폭만 잘 피해주세요. 그러면 돼요. 근데 만약에 적팀이 안 막으면 어떻게 되나요? 안 막으면 저희 팀 개발립니다. 그거는, 그거는 맞아요. 그거는 인정을 해야 돼요. 안 막으면은 보자. 안 막으면 진짜 티엔 아무것도 못할 겁니다. 그나마 에바가 있어서 깽판은 좀 칠 수 있는데, 에바 있으면은 확실히 얘기해서 딜은 좀 넣기 힘들어요. 버티는 건 잘하는데 에바가 딜로스를 좀 잘 냅니다. 아이작하고는 좀 다른 느낌이에요. 그래도 저희 팀은 기방은 좋습니다. 그거는 인정합니다. 기방은 정말 좋아요. 윌라드도 기방 좋고 멜빈도 기방 좋은데, 아유, 모르겠어요. 대충 합시다 그냥.
초반 라인전 질 수도 있어요. 질 것 같아요. 라인, 라인전은 멜빈하고 샬럿 비교해보면 샬럿이 조금 더 유리하던데 보니까.
집중해. 하늘의 기운이 느껴지십니까? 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.
이거 빼세요. 샬럿이란다. 벨저가 어디냐?
훌륭합니다.
그가 어디지? 어디 있을까? 여기 있네요. 이거 초수 차면은 갑시다. 아니라 에바가 있네요. 그럼 에바가 시간 좀 끌어주겠지? 이거
준비 단디 해야지.
아픕니다. 뺍시다. 립을 먹읍시다. 그 다음에 일 번 타워로 갑시다. 찍어주고 좁힙니다. 에이씨, 빼라 빼라 빼라. 안되겠다, 빼라. 이렇게 되면은
즐거웠지만
아프네. 이거는 티엔이 좀 실수했는데 그리고 일 번 타워로 갑시다. 이 번 타워는 개피라서, 어 잠깐만. 다행이다, 안 물렸다.
부탁드립니다.
제가 지금 신경 쓰면 안 됩니다.
하늘의 기운이 느껴지십니까?
알아서 하거든요.
부탁드립니다.
누구지? 전부 다 다 저기 있네. 원딜 하나 뭐 살린 셈 칩시다. 빨리 태어나거든요. 근데 이렇게 어그로 끌어야 돼요.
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. 성의에 감사드립니다.
이렇게 안 하면 내가 뭐 할 게 없어. 벨저가 지금 기방인데 어그로 끕시다. 안녕. 이거 그냥 무시하고 가세요. 오오오오. 안에 너무 속도가 빠른걸.
아직
아이고, 운이 별로 안 좋다. 아, 이걸 못 잡네. 한타 이겼죠? 멜빈 살려줍시다. 지금이야. 예토전생. 이거 조금이라도 더 깨야 돼.
아이고 아깝다. 근데 이거 리스폰 먹었거든요. 어, 크리 안 떠서 좀 아쉽긴 한데 잘했어요. 이 정도면. 갑시다 바로. 저기요, 저는 살고 싶습니다요. 살았네요. 오, 개이득이다. 아니 이걸 우리 팀이 이렇게 잘 해주다니 기특하구만. 기특한 우리 팀. 누가 먹지? 제가 먹죠 그냥. 아니다, 니가 먹어라 그냥.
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.
어차피 쿨 곧 차거든요. 오, 안돼 친구야. 저는 테러 합시다. 아니다, 저기로 가자.
이것 좀, 어, 좀.
응, 찍어줄걸. 어, 사 번 타워에 포초스 쓸 수도 있었는데 그냥 소타워 빨리 깼어요. 이때 아니면 못 깨. 그리고 두 명 어그로 끌었잖아. 이런 눈치가 없는, 이럴 때 막아야 됩니다. 안 그래도 리스폰 시간 짧은데 좀 늦었어. 근데 눈치가 없구만. 아니 나 같으면은 이거 비볐다. 아, 이거 무서워서. 우와.
와, 아 진짜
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.
나 진짜 살고 싶거든. 아, 역시 간절히 바라면은 이루어집니다.
어, 으이, 이거, 이, 이것 좀.
이거 아마 트리비아가 먹겠죠. 제가 여기 있다는 거 알려줍시다. 안녕. 못 오죠? 어, 쟤들은 같이 싸워야 됩니다. 삼원딜은 항상 제가 말하는 건데 따로따로 싸우면은 딜각이 안 남아요. 그런데 이거 방심은 못하겠네. 내가 지금 못 컸어. 이거 커야 되는데 우리 팀은 그나마 잘 컸긴 한데 적팀은 타워가 밀리는데도 저렇게 성장을 잘 하냐. 아, 공 타야 됩니다. 아, 살아야 된다고? 뭐 그래, 뭐 살아라. 이거는 한타 하면 안 됩니다.
부탁드립니다.
이거 모습 한번 보입시다. 내가 여기 있다고. 인기가 많은 남자라서. 응? 아니네.
네 운명 정해졌어.
이거 어그로 끕시다. 나는 지금 일 인분 이상 했어.
존경합니다.
잡았네. 이거 에바 나오고 막았네요. 어, 전지 뺏겼는데 이 정도면 엄청 잘한 겁니다. 전지 곧 사라지거든요. 이거 빼야 됩니다. 아직 삼 대 사라서 안 돼요. 꽁샬럿이야? 무서운데? 보통 샬럿 방타거든요? 나 진짜 밀 거 다 밀어놨어. 멜빈도 살렸고 할 거 다 했어요.
부탁드립니다.
하늘의 기운이 느껴지십니까?
trooper 순삭 가능. Trooper 순삭 가능인데 저기도 trooper 순삭 되려나? 잠깐만요, 잠깐만요.
Trooper, 내가 잡습니다.
될 것 같은데. 어야!
Trooper, 내가 잡습니다.
이거
제가 먼저 갑니다.
이거 충분히 딸만 하거든요. 이거 에바가 들어가면은 잡을만 해요.
부탁드립니다.
안녕 친구야.
존경합니다.
이겼습니다. 아, 돌 하면 이기는데 왜 자꾸 돌 밴을 당해. 아, 너무 억울해요. 도일 밴 당할 때마다.
있잖아. 안 그러면 안 돼.
아, 그러니까 이게 어중간하게 하면 안 됩니다. 근데 벨저가 사실은 뭐 애매했겠죠. 그렇다고 도일을 잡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. 제키엘이, 제키엘이 근데 미리 대기하고 있다가 잡아버리는 수밖에 없습니다. 제가 봤을 때. 그러니까 다섯 명이서 한꺼번에 어디서 대기가, 그러니까 대기를 해가지고 도일이 이 정도 좀 있을 것 같다. 그러니까 도일이 립을 먹을 때 그때 기습적으로 물어가지고 사 대오 한타를 강제적으로 일으키게 하거나, 아니면은 누가 뭐 한 명 진짜 닥테도일을 잘 잡거나 해야 되는데, 어, 저는 쉽게 잡혀주진 않거든요. 그래서 살아남았던 거고, 음, 조합상으로 이거는 어쩔 수밖에 없어요. 도일 잡아 조지거나, 그러니까 마지막 한타에서 그냥 이겨버리거나, 아니면은 미리 도일이 립 먹는 걸 계산해가지고 잡아버리거나. 근데 그건 안개맵이 아니라서 잘 안 통할, 잘 안 통합니다. 안개맵이면은 혹시 또 몰라요. 안개는 좀 예측이 안 돼가지고 도일을 미리 잡아 조지는 그런 방법도 있긴 한데, 리버포드는 그게 힘들어요. 확률로 따지면 리버포드는 한 십 퍼센트도 안 돼. 왜냐면 다 보이잖아요. 다 보이기 때문에 어디 있는지 대충 다 감이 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쟤들이 질 수밖에 없었다. 근데 이거 제가 봤을 때 한타를 했으면요, 졌습니다. 마지막에 한타 잠시 했는데, 음, 제가 적팀 같았으면은 그냥 엘프리데하고 시비아하고 전부 다 그냥 극딜 박았을 것 같은데, 트루퍼에다가. 저도 사실은 좀 약간 느낌이 좀 셌거든요. 그래서 그 트루퍼가 잡힐 것 같다 이랬으면은 그 그냥 아예 반대쪽에 가서 그냥 호자 따버리려고 했어요. 전부 다 다섯 명 다 불러가지고 그냥 호자 따고 나는 살고, 어, 나는 도망가고 네 명은 제물로 바치고. 아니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나요? 삼 단계이기 때문에 육십 초밖에 버프가 없어요. 그래서 우리 팀이 원코인은 있거든요. 그러니까 나만 살면은, 나만 살고 호자 따고 에이치큐만 남아있는 상태면은 어, 기방해서 충분히 막을 수 있다고 판단했는데, 근데 이건 상대팀이 좀 못했어요. 트루퍼를 빨리 녹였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한 게 좀 아쉽네요. 나 에바가 나 저거 미니 trooper 먹자고 했을 때 좀 이해가 안 갔는데, 아, 어쨌든 간에 게임은 잘 풀렸습니다. 어, 녹화는 여기까지 할게요.